주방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퀸스리빙 짤주머니와 테팔 매직핸즈 세트를 소개합니다. 실용적인 주방용품들을 함께 만나보시죠. 오 위입니다. 베이킹의 즐거움을 더해줄 퀸스리빙 짤주머니 세트. 투명 짤주머니 두 개와 다양한 깍지 육 종, 그리고 캐플러까지 이 모든 것을 칠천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디저트 만들기를 더욱 풍성하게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레드 컬러의 IH 인덕션 법랑냄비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실용적이며 냄비, 뚝배기 찾으셨다면 좋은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쿠잉 초절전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고 효율적인 요리를 시작하세요. 칠백십 더블유 고출력, 오 단계 모드, 듀얼 다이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삼 중 안전 차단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테팔 인덕션 스테인레스 스틸 이지쿡 양수냄비 이십사 센티미터 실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을 통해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냄비를 사만 칠천구백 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주방을 빛낼 테팔 매직핸즈 냄비, 프라이팬 쓰리 피 세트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와 인덕션 호환으로 더욱 편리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